아, 여기가 그 명아주 농사한다는 농장입니까?
네, 지팡이 좀 팔아보려고.
<laughs> 좋다면서요, 지팡이로. 이거 파란색 통은 맨날 싣고 다니는 거예요?
네.
왜요?
빼기 귀찮아서?
아.
오늘은 사실 저, 저 풀을 좀 베러 왔는데 일단은 오늘 좀 고구마를 캐보려고 합니다. 한번 보는 거. 얼마나 작아. 이 앞에 있는 걸 한번 캐보겠습니다.
근데 이거 지금 심은 지 얼마나 됐죠? 저희?
유월 오일에 심었으니까 음, 음, 두 달, 네, 육십, 백이십 일에서 사십 일 사이일 거예요, 아마.
육십 일 넘었죠? 백이십 일? 어, 아직 멀었네요.
네, 그죠?
근데 그때쯤 캘려면은 손톱만큼이라도 생겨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있을 것 같아요.
확실해요?
음.
자신 있어요?
어, 아, 근데 너무 위에 많이 자랐어요, 지금.
고구마가 좀 생겨 있나 그거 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
호미로
얘는 고구마가 될 아이인가?
뽑아봐요 한번.
어, 고구마가 될 아이다.
오, 저 뭐야?
얘. 얘.
뽑아봅시다.
아, 뽑아보라고요?
응.
다?
뽑아요.
하나를? 아씨, 뽑기 싫은데. 얘는 고구마가 될 아이. 이게 좀 뿌리가 지금 홈이 빌려왔어요.
응. 시원하게 뽑아주세요.
다 부러뜨릴 것 같아요, 지금 들면. 조금 더 파가지고 뽑을게요.
응. 뼈 발굴하는 것 같아요.
아, 이 고구마 안 달리게 생겼는데 이거? 이렇게 되면은 뿌리만 이렇게 많이 생기고 고구마가 안 달린다 그랬거든요. 이 뿌리만 이게 잔뜩 묻어서
어려운데? 뿌리가 굉장히 긴데요?
이러면 안 된다는데. 보통 고구마 여기에 다 달린다 그랬거든요. 얘도 고구마가 될 아이였나 봐. 여기 보이죠? 여기 얘네 굵어지면 아닌가? 기분 탓?
음. 근데 고구마가 이렇게 깊이 달리나요? 아닌 것 같은데?
얘가 뚱뚱해지겠죠? 이 고구마가 안 될 아이였구나. 망한 것 같은데? 안 좋다 그랬어요.
이러면 안 돼.
고구마 품종이 원래 길어요?
길면 또 안 좋은 건데. 고구마 뿌리는 이렇게 생겼고 안 달리게 생겼네.
아, 지금 뿌리가 저만큼인데 순이.
이렇게 긴 뿌리만 엄청 많아요. 망했군.
고구마 농사 하시는 분들, 네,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한 놈만 더?
이파리 작은 거
짠 거 없어요. 안 되게 생겼. 망한 거 같아. 이러면 안 되지.
하나만 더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얘 고구마가 대라인가? 얘? 뿌린가?
뿌리네요.
그냥 뿌리네.
너무 긴데요, 뿌리가?
이렇게 깊게 박히면은, 어, 얘 고구마 됐다.
네.
고구마 될 아이였다. 여기서!
없어요? 거기 안에?
있어, 있어, 고구마.
떨어졌어요? 아, 그렇게 모양이 나오네 벌써.
이렇게. 이렇게 끊어져.
어허.
얘가 좀 커지려고 했나.
음.
아, 얘도 고구마 될 아이였나 보다. 여기 지금 끊겼는데 통통해지려고 하는 게 보여요.
네.
그럼 아까 걔도 고구마가 생겼을 수도 있어. 근데 이렇게 길어, 길게 생기면 안 되는데. 긴 고구마면은 상품성이 없거든요.
어허.
작고 똥똥해야 되는데, 제 생각에 고구마는 나오긴 할 텐데 어, 상품성이 그렇게 크게 없을 것 같아.
네. 네.
긴 상 고구마가 많이 나올 것 같아.
아하. 옥수수 농사도 망했는데 고구마도 망하면 어떡해요? 어떡하실 거죠? 쨍이씨?
협찬으로 때워요.
뭐라고요?
<laughs> 아니, 딸기를 잘해야겠죠? 원래? 딸기
고구마 심은 거 후회하지 않습니까?
후회해요. 후회, 후회.
네, 여러분 농사는 하나만 잘하세요. 오! 오!
다 벗겨졌네.
그게 커져서 이제 고구마가 된다는 거죠? 아, 근데 순이 너무 크긴 하네.
끝어. 얘가 더 긴 것 같은데요?
키만 한데 지금?
거의 일 점. 잠깐. 이렇게 보면 일, 일 점 오 미터 되지 않아요, 지금? 이십 센티미터 정도 빠지고?
고구마 순으로 변경하실 생각은 없습니까?
지금 고민해봐야겠어요. 오늘 파보니까
한 두 개 캐봤는데 어때요?
좀 약간 실망스럽고 고구마 순 따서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쪽이 더 심해요. 풀이 많아서 해를 보려고 막 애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어요.
웃자람이 심해. 지금 만약에 캤을 때 다른 고구마는 어떻게 커 있는 상태인지 모르겠어. 저희 밭 말고 잘 자란 애들.
친구네 밭을 한번 가보는 건 어때요?
아, 한번 캐보러 갈까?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. 두 개 했는데 이만큼. <laughs> 아, 이거 어쩌지? 진짜 따야 될 것 같아.
작업 열심히 하시고요.
이렇게 큽니다. 컷!